전 출근하러 갑니다. 이번 더 즐기세요들.
아니, 출근을 곱게 하지 왜 만 원을 뿌리고 가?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. 아니, 그래서 내가 일단 캠방을 오늘 킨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가 있다고. 이거가. 아, 오늘 댄스 파티 날인가요? 아, 글쎄요. 아, 솔직히 말해서 후원 있으면 하지. <laughs> 후원 들어오면 내가 씨 얼마든 하지. 뭐든 하죠. 어? 막 내가 체인지 츠카이 하면서 어? 씨 해가지고 어? 내가 하지. 근데 문제는 내 방송엔 뭐다? 후원이 없다. 오늘 그래도 좀 많이 와주시네.
체인지 투카이.
아니, 만 원이나 <laughs> 씨. 야, 이러면 어? 안 할 수가 없다. <laughs> 잠깐. 아, 그러면 세팅 좀 세팅 좀 할게요. 예, 켜져 있는 거지? 어, 켜져 있네요. 갑니다. 체인지 츠카이. 카이조쿠노 파워 츠카이자. 뒤늦게 몰라. <laughs> 아니요? 현타 없는데 아직? 아직 이 정도로는 현타 없는데 나? 진짜 막 제로투 같은 거 쳤으면 현타 왔을지도 모르겠다. 제로투 단가 얼마? <laughs> 왜? 쏠려고? 후원하려고? 아, 드러나 보자고? 아, 모르겠다. 아니면 그거 어때요? 차라리 몇 번, 몇, 그, 한, 어? 오천 원에 한 번 이러, 이러던가. 너무 그런가? 만 원에 한 번이면 그렇게 한다, 내가. 어.
스리슬쩍.
왔다. 와버렸다. 주셨는데 어쩔 수가 없지. 어. 아, 얘 또 세팅해야 돼요. 잠깐만요. 어. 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? 삼분할 하는 게 맞겠지? 내가 살다 살다 삼분할을 하네. 자, 그러면 아까 말한 그
자, 두 번.
오케이, 두 번. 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. <laughs> 씨. 아. 한 번 더, 어, 한 번 더죠.
하, 두 번도 빡세다. 아, 오천 원으로 내려달라고요? 아, 좀 낮출까 그럼? 어, 낮췄습니다. 오천 원으로.
자, 두 번 더.
오천 원도 아니고 만 원을 <laughs> 넣으셨다고? 아, 두 번이었지 참. 아, 진짜 누가 소문내가지고. 응? 누가 소문냈어? 잠깐만요. 어. 아, 친구가 카톡방에다가 클립 올렸어. 씨, <laughs> 미친놈인가? 아니, <laughs> 잠깐. 오 스택, 오 스택 중에 일 스택 쌓였어요. 어, 나머지 사 스택 쌓이면 한 번 또 갑니다. 뭐야? 야, 모기.
자, 한 번 더.
어, 잡았어. 잡았어, 모기. 잠깐만요. 아니, 모기를 잡았어, 내가. 하, 그러게요. 나
제로투 쳐주세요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왜 라미님이 거기서 나와요? 하, 세팅하겠습니다. 예, 총 세 번. 아, 뭐야 또.
해응, 해응, 해응.
아, 천 원 감사합니다. <laughs>
들어가자.
다시 세 번이야? 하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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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!
어림도 없지. 이번 더 가자.
라미님 감사합니다. 두 번 더. <laughs> 한 번, last one. 개더워.
끝. 이제 끝. 일단 끝.
힘든 건 모르겠고 벗은 김에 한 번 더 추죠.
좀 더 격하게.
아, 씨. 아, 아까 천 원 있었잖아. 씨, 한 번 더.
전 출근하러 갑니다. 이번 더 즐기세요들.
아니, 출근을 곱게 하지 왜 만 원을 뿌리고 가. 아, 나 힘들어. 허리가 안 움직여. 잠깐. 왜 해도 끝이 안 나죠? 이상한데 이거.
잠시 후.
헤이. 끝났다. 끝났다. 어림도 없다. 암! 암! 아, 아래 낮에 땀이? 얘 땀인지 눈물인지 모르겠어. 나 진짜 두 시간째 하고 있는데 이거? 두 시간은 아니어도 한 시간 반 진짜. 자,
도르마무.
함 가볼까요?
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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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한평생이 지난 후.
힘들다. 그래도 많이들 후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하, 예, 머리에, 머리 땀으로 젖은 거 봐라 이거. 씨. <clears throat>